당신의 마음이 도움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10가지 신호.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장마비가 일어나기 전에 심장이 경고를 보낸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이러한 경고는 종종 무시됩니다. 영화에서처럼 가슴이 쿡 찌르는 듯한 통증은 아닙니다. 미묘하죠. 신중함. 그리고 때로는 모든 것이 머릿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건 당신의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50세 이상이라면 주의하세요. 오늘은 심장마비가 오기 전에 신체가 나타내는 10가지 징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시하고 있을 수 있는 징후죠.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러한 징후 중 2개 이상을 발견했을 때 즉시 취해야 할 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것은 말 그대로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징후 1. 과도한 피로. 간단한 작업에도 너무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계단을 올라가세요. 시장에 가세요. 짧은 산책을 하러 가는데 몸이 따라주지 못하는 것 같나요? 이런 종류의 피로는 심장이 혈액을 효율적으로 펌핑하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끊임없는 피로감은 심장마비가 오기 몇 주 전에 보고되는 주요 증상 중 하나이며 특히 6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서 그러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징후, 예상치 못한 식은땀. 아무 이유 없이 차가운 땀을 흘린 적이 있나요? 휴식 중이거나 정상적인 온도에서도 차가운 땀은 자율신경계가 신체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감지하는 경고입니다. 비록 본인이 아직 깨닫지 못하더라도요, 이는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전형적인 징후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징후, 잦은 소화불량 또는 메스꺼움. 명확한 이유 없이 속쓰림, 복통, 심지어 구토까지 느껴지시나요? 단순히 소화기 문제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심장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이러한 증상은 심장 질환이 발생하기 전 60세 이상 여성에게 흔히 나타납니다. 네 번째 징후, 신체의 다른 부위의 통증이나 불편함, 왼쪽 팔의 통증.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목, 허리, 턱, 심지어 어깨에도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심한 고통은 아닙니다. 때로는 가볍지만 지속적인 불편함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심장의 신경이 신체의 다른 부분과 경로를 공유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 징후, 심계항진 및 불규칙한 박동. 갑자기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비트가 튕겨져 나가는 것처럼 glitch 현상이 나타났나요? 이는 단순히 불안일 수도 있지만 심장 부정맥일 수도 있는데 이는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미국 심장학회지 Journal of the American College of Cardiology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서 치료되지 않은 부정맥은 심각한 심장 질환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덟 번째 징후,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호흡곤란. 격렬한 신체 활동을 하지 않아도 숨이 차나요? 이건 정상이 아닙니다. 쉬거나 누워 있을 때에도 호흡곤란을 느낀다면 심장이 혈액을 펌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폐에 체액이 쌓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조용한 증상입니다. 일곱 번째 징후, 다리, 발목 또는 발의 붓기. 심장이 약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체액 축적, 특히 하지에 체액이 쌓이는 현상. 신발이 꼭 끼는지 아니면 다리에 양말 자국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는 심장 기능에 문제가 있다는 신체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8번째 징후, 현기증 또는 실신. 일어설 때 현기증을 느끼시나요? 아니면 가벼운 실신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이는 순환 장애로 인한 압력 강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니요, 이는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정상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긴급히 조사해야 할 경고 신호입니다. 아홉 번째 징후, 수면 장애 또는 불면증. 만성 불면증이 심장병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밤에 여러 번 깨거나 잠들려고 할 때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낀다면 심혈관 스트레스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유럽 심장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수면 장애가 있는 성인은 심장병이 발생할 확률이 45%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열 번째 징후, 가슴 압박감. 가볍더라도 마지막으로 가장 잘 알려진 증상은 가슴의 압박감이나 통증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심한 고통일 필요는 없습니다. 종종 가벼운 답답함, 타는 듯한 느낌, 심지어는 무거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한다면 상황이 악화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심장마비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몸이 경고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무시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징후 중 2개 이상을 발견했거나 최근에 이러한 징후를 경험했다면 가능한 한 빨리 심장 전문의를 만나세요. 이것이 변덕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을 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모니터링과 습관 변경을 통해 심장마비를 예방하고 훨씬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런 징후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어느 것이 가장 눈길을 끌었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를 돌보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노년의 건강과 웰빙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마음을 돌보는 것은 삶을 돌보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잘 지내세요.